자, 봅시다. 자, 이거 보면 10의 A승은 X. 맞지?
네.
근데 이걸 다 뭐로 나타내 어쨌든?
A, B,
아, 그러면 X 고민할 게 없네요. 변형할 게 없어요. X 대신에 무슨 A, Y 대신에 무슨 B, Z 대신에 무슨 C 그냥 그대로 집어넣으면 되잖아요. 뭐 할 게 없이. 왜냐면 A, B, C로 나타내라며 그냥 대입하라고. 변형할 게 없다고. 문자 X, Y, Z를 A, B, C로 바꾸라고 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건 나중에 쓰는 걸로 하고 이 진수만 생각해보면 Y 자리에 대입해볼래? Y 자리에 대입해봐. 이거 자리에 천천히 하나씩 대입해봐. 10의 B승이야.
아,
놓아놨니?
10의 3B.
잘했어. 10의 B승에 그 다음
3. 아, 10의 2A승? 10의 4C승.
좋아요, 좋아요. 근데 이렇게 불렀어야지. 됐나요?
아, 네네.
됐나요?
네.
이해 갔나요? 그럼 어떻게 할 건데?
네.
밑이 다 같은 거 아이가?
네.
그러면 그 신영아 한 번에 툭 불러도.
10의 3B승.
네.
네?
분자. 이거 곱해지는 거 어떻게 해? 이게.
아, 더해.
그럼 2a부터 시작하죠?
네.
불러봐.
2A 플러스 4B 마이너스 3.
4c.
아, 네. 4C.
그 다음
마이너스 3.
b승.
네.
맞나?
네.
이해 갔나?
네.
네, 네.
그럼 여기 로그 10을 이제 씌우죠. 로그 10이 있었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얘를 지수를 앞에 내보낼 수 있는 거 맞니?
네.
그래서 2a 빼기 3b 플러스 4c 끝이겠지?
네. 네.
네.
왜? 뒤에 남는 거 뭐가 되니까?
1이.
신영 알겠나?
네.
자, 대소 비교하러 갑니다. 각각 A, B, C를 먼저 정리를 하면 되겠죠. 이 진수에 있는 놈과 밑에 있는 놈을 봤더니 비슷한 숫자가 뭡니까? 관련 있는 숫자가 뭐예요?
2요.
2죠.
네.
그래서 밑을 다 2로 바꿀 겁니다. 스타트.
2에 마이너스 1.
2에 마이너스 1승, 2에 됐나?
3, 2에 마이너스 3승.
그럼 얘 밖에 t 나가고 얘 밖에 t 나가죠?
네. 네.
그럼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3 로그 2에 2가 되는 거니까 아, a라는 것은 무엇이구나?
마이너스 3. 네. 3.
3.
3이구나. 신영 이해 갔나?
네.
아, 예. 그 다음에 밑이 뭐랑 관련 있습니까? 아, 그 숫자들이 2.
2. 2요.
그러면 신영이 한번 불러봐라.
5 로그 2의 2승.
2.
그 다음 2분의 5 맞지?
2분의 5.
네.
그 다음 로그 2에 2 나누니까 끝. 맞지? 그 다음에 이것도 4의 로그 4의 2승이거든?
네.
자리 바꿔도 되겠지만 4랑 2랑 관련 있어 없어? 숫자가 있잖아요.
있어요.
얘는 2의 몇 승?
2승.
2승이니까 밖에 2분의 1로 나가지.
네.
그러니까 정리하면 뭔데?
1.
1이
뭘부터 정리하는 게 뭐부터 정리하는 게 쌤 뭘부터 정리하는지 잘 보세요. 그럼 얘는 4의 2분의 1승이니까 루트 4라고 해야 되지만 2의
루트 4. 네.
2.
2승.
2승의 2분의 1승.
아, 2분의 1승.
그래서 얘는 2가 되는 거겠죠?
네.
정리 알아서 하십시오. 왜 했니 이거?
어제 했는데.
어제 털려서 지웠어요.
아, 네.
<laughs> 8번까지 한다고 말했는데. 됐나요? 자, 그 다음. 자, 우리 이거는 그러니까 너무 막 새로운 걸 받아들였다, 새로운 것만 있다 라고 생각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루트 13 몇 점 몇인지 알잖아요, 너희.
네.
왜?
3.1.
왜라고 물어봤는데.
아, 어, 루트 16이 4니까.
네, 잘못 물어보세요. 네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3.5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왜 그런지 같이 설명해 볼까? 왜 3.5 뭔지?
어, 루트 16은 4니까 루트 16보단 작고 루트 9보단 커서.
16이 4.
보통 작은 거부터 말하는 거지, 맞지? <laughs> 띠꺼워?
아니요.
<laughs> 됐어? 맞나? <laughs> 3.
아, 네.
얘는 4.
4.
정수와 연속된 두 정수 사이에 있다고 확실하니까 얘가 3. 뭐뭐라는 거지.
네.
그럼 루트 13의 정수 부분은 뭡니까?
3.
3. 소수 부분은 뭐예요? 뭐 0.xx입니까?
여기서 3 뺀.
그렇지. 맞지? 자기 자신에서
3 뺀.
정수 부분 뺀 거.
네.
그걸 소수 부분이라고 불러요. 근데 소수 부분 우리한테 약속이 있어요. 소수 부분은 0 이상 1 미만, 즉 음수라고 말하진 않습니다. 소수 부분은 음수라 말할 수 없어요. 자, 너가 잘못하는 걸 보여줄게요. 자, 마이너스 1.3. 아마 시정이 잘못 대답할 거야. 이거 소수 부분은 뭐겠어?
마이너스 1.
소수 부분이라고 했어.
아, 0.3.
네, 그러니까 잘못 얘기한 거죠. 자, 어떤 수든 간에 뭐 무조건 정수 부분 더하기 소수 부분이 내 자신입니다. 알겠습니까?
아, 네.
그러면 뭐 더하기 뭐로 한번 써볼까요? 마이너스 1.3은 뭐 더하기 뭐로 쓸 수 있어요?
마이너스 1 더하기 0.3.
네, 그럼 0.7이, 마이너스 0.7이 되죠.
네.
그러니까 이것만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거야.
네.
이거는요, 마이너스 2 플러스 0.7로 보는 겁니다.
계산하면 마이너스 1.3.
네, 네.
반응을 좀
아, 네, 네.
이해 갔나?
네.
그래서 소수 부분이 원래는 정수 부분 먼저 하는 경우도 많지만 지금처럼 소수 부분을 먼저 따지면 정수 부분이 정확하게 나오는 경우도 있다. 알았나? 이거 두 개 계산해서는 마이너스 1.3이 나와야 돼. 근데 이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0.7이 나온다고.
네.
계산할 줄 몰라서 대답을 망설이는 거니?
아니요, 아니요.
이거지?
네.
맞아? 그럼 이게 그때가 소수 부분이 되는 거야.
네.
소수 부분 양수 맞죠?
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0.3 계산하면 이거지.
네.
맞지?
네.
근데 이거는 소수 부분 인정돼 안 돼?
안 돼요.
안 된다니까? 음수라고 안 친다니까 소수 부분은. 기억해라고.
네.
알았어요?
네.
자, 그러면 이제 돌아갑시다. 로그 3의 20 이게 몇 점 몇일까? 어렵지 않아요? 얘 왼쪽과 오른쪽 정수 연속된 두 정수를 찾으면 돼요. 로그 3의 81이 뭐죠?
10.
4.
4. 왜 4라고 알고 있죠?
네.
81이 3,
81이 3의 4승이니까.
3에 4, 4, 3.
힌트 준 겁니다. 로그 3의 20은 뭐와 뭐 사이다 얘기할 수 있겠죠. 정수로 말하지 마세요. 로그로 말하세요.
로그
로그 3의 머릿속으로 떠올려.
3에
뭘? 3의 거듭제곱으로 떠올려.
네.
뭐 있어요?
9,
9. 다음 뭔데? 이거 뭔데? 이게 9가 뭔데?
3,
3, 2,
3의 2승.
2승.
그럼 그 다음 3의 3승 할 차례지.
네.
어?
27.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어? 부등식이 맞네요. 그럼 얘가 이제 값이 뭐다?
2,
얘 값이 뭐다?
3,
3이요.
3. 이해 갔나? 그럼 얘 몇 점 몇?
네. 2점 몇.
2.6,
그래서 정수 부분은 뭐야?
2요.
정수 부분은 뭐다?
2.
2다. 그러면 신형 소수 부분은 뭐야?
어,
자기 자신에서 정수 부분을 뺀다.
정수 뺀, 네.
방금 말한 거 그대로 말해봐.
자기 자신에서 정수 부분을 뺀다.
그걸 뭘 구하는 건데?
그 소수 부분.
아, 그래서 B는 뭐야?
아, 로그 3에 20 마이너스 2.
맞지?
네.
대입한대. 다 찾았잖아, A와 B.
네.
그럼 9 곱하기 2의 2승.
2, 네.
그 다음 플러스 3의 로그 3의 20 빼기 2승이죠.
네.
근데 이게 참 더럽다, 그치?
네.
그러면 봐. 얘 로그고 얘 로그가 아니잖아. 그럼 얘 로그로 만들자.
네.
로그 성질 쓰고 싶어.
네.
2를 로그로 바꾸면 뭐예요?
로그 3에
로그 3의 9, 3의 2승.
맞나? 잘했어, 잘했어. 이 정도 이제 빨리 살 수 있어야 돼.
네.
그래서 로그 3의 9잖아요?
네.
그럼 이거 로그의 성질 쓰면 뭐예요?
나는
뭐예요?
로그 3의 9분의 20.
신영 맞나?
네.
3의 로그 3의 9분의 20승. 맞나요?
네.
그럼 얘는 3이랑 얘랑 관련이 없지?
네.
근데 이거 두 개 뭐 할 수 있다고?
그 자리
자리 바꿀 수 있어. 그럼 뭐예요?
9분의
9분의 20에 괄호치고
로그
로그 3의 3승. 얘가 뭐죠?
1이요.
1이죠.
네.
아, 그럼 얘 결론적으로 얘는 9분의 20이 되는 거고 얘는 9에다가 4 더하기가 되겠죠?
네.
그럼 센스껏 이 상황에서 센스껏 이렇게 분배를 하면 되겠죠?
네.
36 플러스 20으로 말입니다. 이해 갔나요?
네.
자, 그 다음 이거 같은 경우는 로그 2랑 로그 3의 값을 알려주고 이 값을 찾으랍니다. 로그 2랑 로그 3을 알려주고 맞지?
네.
이제 밑이 생략되어 있는 거지?
네.
생략되어 있는 밑을 뭐라고 부릅니까? 뭐가 생략되어 있습니까?
10이요.
자, 잽니다. 로그 2와 로그 3의 모양을 찾으려고 째요.
네.
그러면 72를 소인수분해 하셔야겠죠?
네.
2의 3승 곱하기 9, 3의 2승입니다. 불러주세요. 로그 2의 3승 플러스 로그 3의 2승.
3승 3의 2승.
이해 갔나요?
네.
아, 그럼 요 자리에 뭐가 들어가고?
0.301.
903 0. 그 다음 얘는 0.4771이지?
네.
거기에 2배 0.9542인가? 그 두 개 뭐하기?
더해.
더하기. 새로 계산하세요.
네.
왜 안 될까요? 이거 뭐예요?
2요.
2 7 5 8 1.
7 5 8
소수점 그대로 됐죠?
네.
자, 봅시다. <clears throat> 로그 x 값 알려줬지? 맞나요?
네.
그럼 로그 x 값을 이용해서 이놈의 값을 찾아라 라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네.
맞나요? 그러면 요거 정리하러 갑니다. 불러봐랑.
로그 x의 2승.
로그 x의 2승. 왜 따라 부르지? 이거 이렇게 생각한 거 맞지? 너 이렇게 생각 안 했어?
저요?
어, 너희들.
아, 했어요.
이렇게 생각한 거 맞아?
네.
그 다음 플러스 불러봐.
로그 x의 2분의 1.
2분의 1승. 이거 생각한 거 맞지?
네.
그러면 이거 동류항 취급당하는 거 맞지?
네.
계산하면 뭐죠?
2분의 3 로그 x. 아, 2분의 5.
아, 머리 아파. 아, 머리 아파. 아, 둘 다 이게 진짜 2분의 <laughs> 합해서 2분의 5 로그 x.
로그 x.
그럼 이제 정리했지?
네.
요 대입. 참 이게 싫다, 그치? 2분의 5 곱하기 마이너스 1.3796이지 않습니까? 이거 위에 계산 맞지?
네.
이거는 소수점 계산해 놨습니다. 2분의 5는 몇 점 몇?
0.
2와 반이잖아.
2.5.
맞나요? 자, 계산한 거 알려줄게요. 부호는 나중에 계산하시고 2.5를 계산하지.
네.
이건 자리에서 안 맞춰도 돼. 더하기 빼기 아니 다르게 자리에서 소수점 자리 안 맞춰도 돼.
네.
자, 곱한다. 계산기 쓰든가.
네.
맞고 싶으면 6, 5, 30, 9, 5, 45.
3, 아니. 네. 4, 8,
그 다음에 35조,
5, 네.
15조.
18.
됐나요?
네.
그 다음에 12, 19 알아서 하세요.
2,
아, 모르겠어요. 알아서 하세요. 됐나요?
네.
그러면은 0, 0, 아이고야, 9, 4, 4, 3.
4,
됐나요?
네.
자, 잘 봐, 잘 봐. 이제 다 했어, 다 했어. 봐봐봐. 소수점 아래 몇 개?
네.
4개, 1개,
요 소수점 아래 몇 개?
한 개, 다섯,
그럼 총 몇 개?
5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알았나요?
네.
네.
4, 그래서 이거는 이게 맞아?
더,
내가 잘못했니?
어,
맞겠죠, 맞겠죠.
과죠?
맞겠죠, 맞겠죠. 자, 됐나요?
네.
마이너스 붙었습니다.
네.
마이너스 3.449. 됐나요?
네.
자, 근데 이건 진짜 중요해요. 아까도 얘기한 거예요. 소수 부분은 0.499가 아니에요. 아, 0.449가 아니에요.
네.
알았죠?
네.
외워도 되는 부분인데 좀 이해를 했으면 좋겠어요. 여기는 마이너스 3을 해버리면 있잖아요.
정수. 네.
마이너스 0.449가 돼야 돼요.
네.
맞죠? 이게 계산해서 똑같아야 된다니까?
네.
근데 돼, 안 돼?
안 돼요.
소수 부분은 음수로 인정하지 않죠?
네.
그래서 마이너스 4 한 번 더 해주고 더하기로 가야 돼.
네. 0.551.
0.551로. 이걸 계산하면 얘가 되게끔. 이거 어떻게 설명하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두 개 더해서 1이 되는 거 하려면 어차피 못 올 거잖아요.
음, 어, 음,
계산하세요. 알겠죠?
네.
계산해서 얘가 되는 거 찾으십시오. 몇 번 연습해. 알았어?
네.
네.
그러면 소수 부분은 뭐야?
0.5
0.551
정수 부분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4
됐지? 뭐 답이 없어요?
2, 2번.
자, 보세요. 자, 보세요. 방금 한 거에 반대예요. 자, 항상 가져줬던 것 중에 하나. 이거 안 돼요. 자, 좌변에 난 A를 구하고 싶은데 A에 뭐가 씌워져 있죠?
로그요.
로그가 씌워져 있죠. 그럼 우변도 로그로 만들려고 노력하셔야 됩니다.
로그.
근데 0.2601이랑 지금 주어진 마이너스 1.7399랑 아무 관련이 없을까? 어떻게든 관련 찾아야 돼.
어,
어떻게든.
이, 이거랑 이거 더하면,
뭔가 이제 이거랑 이거랑 더하면 뭐가 돼요?
아, 빼야 돼.
더하면 뭐가 돼요? 이거 동그라미 친 것만 더하면 2가 돼요.
아, 네.
정수가 되지 않습니까?
아, 동그라미 친 것만. 네.
됐나?
네.
그럼 봐봐봐. 여기는 마이너스 2라는 거에서
네네.
더 커져야 돼, 작아져야 돼? 이게 되려면.
작아져요.
아니, 이게 되려면 여기에서 더 커져야 돼, 작아져야 돼?
커져.
커져야 되지.
네.
0.2601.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어떻게 설명해? 어차피 현명하게 알려줘도 기억 못해요. 몇 번이고 연습하세요. 보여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네.
이거를 마이너스 1.7399 있죠?
네.
이거를 요렇게 바꿀 수 있어야 돼요. 그러면 우리는 우변을 뭐로 만들기 위한 목적이야?
로그.
로그. 근데 이건 이제 로그라 보이지?
네.
그래서 이건 로그 1.82. 그럼 얘도 로그로 바꾸면 로그 10에 그러면 이제 진수가 뭐해지는?
10에 마이너스 2승. 같아지는.
진수가 어떻게 같아져?
곱해져요.
곱해지지.
네.
10에 마이너스 2승 곱하기 1.82.
네.
맞나?
네.
이건 100분의 1이지.
1. 네.
소수점 왼쪽으로 두 칸, 오른쪽으로 두 칸. 왼쪽으로 두 칸. 저 작아지게 만들 거니까.
네.
이렇게 해주고, 아, 얘는 로그 0.018이구나. 직접 해봐. 그래서 좌변도 로그, 우변도 로그네. 그래서 A는 요거입니다. 이해 가요?
네.
자, 스킬. 정수 부분이 3이래.
네.
그럼 쉽게 생각하면 3점 뭐뭐라는 거 아이가?
네.
근데 그렇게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식세라는 뜻이야. 정수 부분이 3이라는 것은 그 값이 딱 3이 돼도 돼야 안 돼?
돼요.
되잖아. 그럼 3 이상 4 미만. 오케이?
네.
그럼 이제 누구의 범위를 찾아줘?
A.
A의 개수 찾으라며.
네.
그럼 A의 범위 찾아야 되지.
네.
근데 A한테 또 뭐가 있어?
로그요.
로그가 있으니까 다른 거에서 로그를 또 만들어줘야 되지.
씌워.
씌우는 게 아니야.
아, 네.
그러니까 로그로 만드는 거지.
아, 네.
그러니까 표현의 차이인 거야. 너희가 뭘 뜻하는지는 알 것 같은데 씌운다는 표현은 양변에 씌운다는 느낌이고, 이거 같은 경우는 로그로, 얘가 로그니까 다른 놈도 로그를 로그로 만들어준다는 거야. 알았니?
네.
그럼 신영아 뭐로 바뀌겠어?
로그
3이라는 것을 밑이 10인 로그로.
네네.
뭐?
10에 10의 3승.
10에 10의 3승, 10은 생략한다고 내가 수십 번 말한 것 같다.
네. 10의 3승.
됐나요?
네.
<clears throat> 은율 이해 하나?
네.
로그 10의 4승. 이게 결국 3이고 이게 결국 4지 않습니까? 그럼 다 로그가 씌워진 상황이니까
네.
이건 진수만 비교하면 되겠지? 뭐 어차피 밑이 1보다 크잖아. 밑이 4잖아.
네.
아, 밑이 10이잖아. 뭐 내야 씨.
아, 10이요.
밑이 10이잖아. 맞지?
네.
그래서 얘는 1000 이상.
만.
정수 개수 찾는 거 또 오랜만에 하자. 정수 개수 찾기. 뒤에서 앞에 거 빼고
앞에 거. 이건 아.
등호 뭐야? 등호가 한 개만 붙어져 있지.
네.
그럼 더하고 빼는 거 없어.
아, 네.
끝. 알았나요? 만약에 둘 다 등호가 없으면요? 뭔가 많은 느낌, 적은 느낌.
저
적은 느낌. 둘 다 등호 있으면요?
플러스.
뭔가 많은 느낌. 알았어요?
네.
이해갔니?
네.